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오늘은 오월 팔일 예, 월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. 온도는 이십 도고 바람은 없습니다. 예. 오늘 우산리에 있는 차요테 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 예초 작업하러 나왔는데 어, 오늘 하루에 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아 가지고 꼭 필요한 부분에 예, 수로 옆이라든가 예, 또 그 다음에 도로변, 오늘 도로변은 좀 많이 했습니다. 다른 저기까지 다 했는데 어, 도로변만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한번 지나가는 기계로만 했고, 이렇게 풀을 깎아 놓으니까 또 나름 음, 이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리고 아직 유기물 양이 그렇게 풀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키워 가지고 요 사이사이에는 이제 예초 작업을 하고, 그 대신 다른 이제 논하고 경계 지점, 수로, 수로라든가 이런 데는 아, 예치 작업을 했습니다. 어, 다른 농가에 피해를 끼치면 안 되고, 제가 관리하는 어, 부분에는 아직 예치 작업을 안 했고요. 호밀은 어, 너무 이제 억세지니까 기계가 잘 안 되고 그래 가지고 작업을 됐고요. 또 이제 차요테 심어 놓은 옆에도 좀 확인해야 되는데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해 가지고 오늘 요 정도만 하고, 또 하산 농장에도 가서 예치 작업을 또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급한 대로 조금 조금씩 해 나가면서, 아직 여기 <clears throat> 도로변에 여기는 그렇게 많이 크지 않았어요. 아직은 괜찮고요. 그래서 이제 도로변마하고 사면은 아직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도로변만 이렇게 한, 오늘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기계로 쫙 밀고 갔다 왔죠. 예, 그래서 어, 이 정도면 해놔도 주변에서 아, 풀을 왜 안 깎니 뭐 이런 소리는 안 하실 거예요. 예. 보시면 알지만 이제 되게 깨끗해졌죠. 예. 그래서 제가 이제 잡초농법 하는 거 주변의 분들이 다 알아요. 예. 그래서 이제 꼭 필요한 부분 이렇게 전봇대 이런 부분도 잘 해야 되고요. 예. 이제 전기를 끄고 가야 되겠죠. 음, 하고 올라오는 부분 뭐 이런 데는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예.
그래 놓고 이제 한동안은 물을 한번 주고 가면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조만간에 한 번은 더 와야 되겠죠. 그리고 하산하고 난 다음에 오든지 이렇게 돼야 되고, 어, 사면에 그쪽 밑에 있는 데는 점적 호스가 없어 가지고 물을 못 줬기 때문에 어, 가기 전에 물을 좀 주고 가야 되겠습니다. 애기 똥풀이 참 독초래도 참 이쁘죠. 꽃이 많이 피고 나면 이렇게 이쁩니다. 예, 아무튼 오늘도 음, 마무리를 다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요. 예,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